안녕하세요 형님들. 오늘은 지난번 첫 번째에 이어 두 번째 아이템 컬렉션 관련된 영상을 촬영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일반 반지 모음, 이제 어디서 드랍되는지, 그리고 고급에 보시면 목걸이하고 반지 어디서 드랍이 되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수령의 반지 어디서 드랍되냐? 수령의 반지는 십오 번에 보시면 크로코다일 하고 이제 보스 몬스터죠. 자크, 자이언트 크로코다일이 드랍을 합니다. 그리고 하이네 마을 우측에 보시면 지난번 영상에 나올 거예요. 개밭, 개밭의 크랩맨이 수령의 반지를 드랍을 합니다. 두 번째, 심연의 반지. 심연의 반지 보시면 정령의 무덤이 있습니다. 어떤 녀석들이 주는지 볼게요. 보면은 노예라는 게 있어요. 화령방에 가면 화령노예, 수령방에 가면 수령노예, 풍령방에 가면 풍령노예, 그리고 지령방에 가면 지령노예라는 친구들이 드랍을 합니다. 세 번째, 지령의 반지는 어디서 나오냐? 개미굴 일 번이죠. 어, 텔레포트 일 번 개미굴 일 층, 이 층에서 드랍을 합니다. 뭐 컬렉션은 그렇게 좋지는 않지만 이걸 좀 채우고 싶어요. 풍령의 반지는 아덴대륙 이십오 번에 가시면 산적소굴이 있습니다. 산적소굴에 나오는 몬스터들이 드랍을 한다. 그리고 다마스커스검도 여기서 드랍을 합니다. 뭐 잘 나오지는 않지만 과거에 여기서 다마를 많이 먹었던 기억이 있어요. 그리고 대망의 제일 먹기 힘들다는 항마의 반지입니다. 항마의 반지 십칠 번 마법사의 연구실입니다. 우측 장로가 있어요. 이 장로라는 녀석이 줍니다. 그리고 말섬 십이 번, 십삼 번 요 오크 마법사라는 녀석이 드랍을 합니다. 저는 여기를 추천하고 싶어요. 아덴 대륙에 보시면 요숲 사십오 번이죠. 사십오 번. 이 층을 또 잘 모르시는 분이 있어요. 전체 맵을 누르면 색깔이 다른 게 있습니다. 분홍색으로 되어 있죠. 이제 주황색으로 되어 있는데 이 층 가는 입구는 요 분홍색입니다. 분홍색. 여기로 들어가시면 돼요.
여기에 <clears throat> 오염된 오크 마법사가 있어요. 요 오크 마법사가 항마의 반지를 드랍합니다. 어, 엠지엑스 닷컴이라는 사이트에 최저가를 검색해 봤더니 약 구섭 기준으로 오백 다이아에 이제 판매가 되더라고요. 근데 오백 다이아는 좀 비싼 것 같아요. 제가 생각했을 때, 어, 한 백 다이아 정도면 적정가가 아닌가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저는 이 요정숲 이 층을 한 번씩 옵니다. 뭐 천 마리 잡는 퀘스트라든지 이런 거 있을 때 혹시라도 항마 반지를 먹을 수 있을까 하는 마음에 왔지만 역시나 아직까지 먹지를 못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목걸이하고 반지 볼게요. 민첩 목걸이를 보시면 삼십오 번 야만의 숲지대 다크엘프라는 놈이 줍니다. 그리고 완력의 목걸이. 완력의 목걸이는 육십삼 번 카오틱 신전 바포메트 보스 몬스터가 줍니다. 엠지엑스 닷컴 최저가를 검색했더니 천이백 다이아예요. 저는 완력 목걸이는 이렇게 좀 추천을 드리고 싶어요. 한 삼십 번 안에 제작을 해서 완력의 목걸이 고급 보석 열 개하고 오만 원, 고급 보석 열 개는 다이아 가치로 치면 십 다이아입니다. 삼십 개 제작이면 고급 보석이 삼백 개가 들어갑니다. 그리고 아데나는 백오십만 아덴이 들어가죠. 완력의 목걸이는 제작 시도 삼십 번까지 해서 뜨면은 게이득, 안 뜨면 뭐 어쩔 수 없는 거죠. 제가 제작하는 영상 나중에 한번 따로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지식의 목걸이, 어, 용던 사 층, 오 층에 보시면 서큐버스가 줍니다. 아, 물론 거래소에 십 다이아에 올라와 있으면 그게 더 가성비가 괜찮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멸마의 반지. 멸마의 반지는 여기 이제 수령의 주인, 화령의 주인, 풍령의 주인, 지령의 주인, 멸마 반지를 드랍을 한다. 그리고 수호의 반지. 수호의 반지도 드랍이 안 됩니다. 제작 대성공으로밖에 구할 수가 없다. 최저가를 검색을 했더니 이백 다이아에 거래가 됩니다. 이백 다이아. 얘는 제작 재료를 보시면 고급 보석 다섯 개하고 오반 아데나가 들어갑니다. 오 다이아 들어가요. 오 다이아. 하나 제작 도전할 때 어, 삼십 번을 도전을 하면 약 다이아 가치로 삼오십오, 백오십 다이아, 소모 아덴 백오십만 화됨. 원가가 백팔십 다이아 들어갑니다. 그 안에 대성공 뜨면 개이득입니다. 이상 오늘 컬렉 아이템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고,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형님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꼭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